어, 신병 일로 와봐. 이병 불효자! 여기 앉아. 알겠습니다. 야, 앞으로는 내가 부를 때 그렇게 목소리 크게 하지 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모르는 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은 나한테 물어보고, 왜냐면 이제 네가 못하면 내가 혼나니까. 아, 알겠습니다. 오늘부터 그 중대 생활할 때 주의할 점 처음부터 알려줄게.
자, 오늘의 첫 번째 교육이다.
우선 첫 번째로는 침상 닦기야. 내가 어제 그제 침상 닦는 거 봤지? 침상은 앞으로 그렇게 닦으면 되고, 닦고 나서 걸레 짜는 게 진짜 중요한데 젖 먹던 힘까지 목숨 걸고 걸레 찢어질 때까지 짜면 돼. 혹시라도 효병장님이 짰는데 물기가 한 방울이라도 나온다. 걸레 한번 확인해 볼까? 아, 야! 그 물방울은 너의 핏방울이 돼서 돌아올 거야. 알겠습니다. 두 번째는 속옷 접기야. 이렇게 접어서 관물대 서랍에 일렬 종대로 깔끔하게 접어서 넣어놓으면 돼. 만약에 서랍 열어봤는데 개판으로 정리되어 있다? 그건 너의 상상에 맡길게. 아, 알겠습니다. 세 번째는 기상속도야. 아침에 봤지? 전쟁터. 무조건 다른 선임보다 빠르고 신속하게 일어나서 환복해야 돼. 왜? 신기하게도 너가 거의 입었을 때는 상병장들이 이미 전투화까지 신고 있을 테니까. 나는 아직도 놀라. 고참들이 군뱅이 마냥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도 진짜 엄청 빨라. 그래서 나는 자기 전에 전투복 단추 몇 개 채워놨는데 걸리면은 알겠습니다. 그리고 환복할 때는 바지부터 먼저 입고 나서 상의 입어. 근데 바지부터 환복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나도 몰라. 그냥 시킨 대로 하는 거야. 그냥 그런 곳이야. 그런 곳이구나. 알겠습니다.
네 번째는 조식, 중식, 석식 메뉴는 무조건 외워야 돼.
양손, 콩나물국, 조림, 깍두기, 배추, 백순주, 백순주, 백추, 아, 그나저나 존나 맛이 없네, 씨.
혹시 물어봤는데 몰랐다? 하... 아니다. 야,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아, 맞다 맞다. 저기 마음의 소리 보이지?
저거 말씀 보입니다.
그냥 없다고 생각해. 나 저거 한번 잘못 썼다가 내 유골함 될 뻔했다. 이거 너 유골함이야.
너 유골함이야.
혹시라도 쓰려면 왼손으로 쓰던가 발로 쓰던가 휴가 나가서 프린트 뽑아와. 근데 걸렸다? 인생 그냥 종쳤다고 생각하면 돼. 아, 피곤하다. 오늘 그냥 여기까지만 하자. 자, 인생 종친놈 작업하러 가자.
이병 이성균!